오늘 좆문가 잡는 전문가, 지난번에 블록체인 전문가로 나오셨던 분이 오늘 또 나와 주셨습니다. 지금 카카오톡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어, 최근에 블록체인 쪽 시장이 또 많이 바뀌었죠. 또 뭐 과세도 한다고 하고 이런 현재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또 뭘 조심해야 될지 얘기해 주실 것 같습니다. 아, 저 최근에 많이 들은 얘기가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 이제 과세하겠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어, 일단 여러분들이 아, 거래소를 통해서 돌리는 그 암호화폐들은 여러분의 구매가, 그러니까 취득가가 나오고 여러분이 매매했을 때 그 비용이 딱 찍혀서 장부에 기록이 되는 형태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여러분이 취득한 가격 대비 판 가격에서 나온 차익에서 여러분이 번 거를 이제 과세를 때리겠다라는 거를 말을 하고, 거래소들은 이제 본인들이 지금까지처럼 사업을 영위하기 위해서 그 기록들을 전부 정부, 그 정부나 국세청 이런 데 이제 다 보내겠다라는 걸 의미를 하는 거죠.
네. 그 의미하는 것 자체가 암호화폐 본질과 멀어지는 거 아닙니까? Decentralized와 <laughs> 거리가 있는 거 아닌가요?
이게 언제부터 우리가 암호화폐를 그 decentralized를 뭐 논리로 사고 팔고 하지는 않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이미 지금 큰 거래소들에서 뭘 하고 있냐면 다크코인들을 다 상장 폐지를 시키고 있어요.
네.
다크코인이라는 거는 누가 어떻게 돌리는지 기록 안 남기고 진짜 말 그대로 decentralized 한 것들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다 빼고 있습니다. 왜냐? 정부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죠.
아.
살아남기 위해서죠. 그러니까 우리는 기록에 남는 코인들만 돌릴 거고, 얘네가 막 다크웹, 딥웹에서 돌리거나 무기 거래를 하고 마약 거래를 하는 이런 것들은 우리는 안 돌린다.
음.
우리는 누가 누구한테 보냈는지 알고 그 다음에 누가 몇 개를 가지고 있으며 그 몇 개가 어디에 담겨 있는지까지 아는 형태의 코인들만 돌리겠다.
어, 근데 비트코인도 그런 코인인데 이런 거래에 많이 사용되지 않나요?
비트코인이 많이 사용됐던 이유는 그 누가 누구한테 보내는지는 확실히 나오는데 내가 몇 개를 가지고 있는지에 내가가 누군지를 모른다는 것 때문이에요.
음. 아하.
그러니까 어떤 지갑 주소가 코인, 뭐 비트코인을 만 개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 지갑을 누가 가지고 있는지를 몰라. 그렇기 때문에 거래에 활용이 됐던 건데, 요즘 보면 만 개 이상 가지고 있는 사람들 리스트가 다 나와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비트코인 부자 리스트, 막 누구 몇, 뭐 몇 번째 일론 머스크 뭐 이런 식으로 다 나와 있는 거니까 그건 이제 의미가 없게 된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렇지 않은 지갑들, 전혀 누구 건지 모르는 지갑들에서 어느 지갑으로 움직이면 얘를 사람들이 막 거래를 다 추적을 하기 시작해요. 어? 그 백 위 안에 있는 애 아닌데 얘가 만 개를 왜 가지고 있지? 부터 시작해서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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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어느 정도까지는 추적이 가능해져 버린 거죠, 비트코인은.
음.
최근에 시장이 하락세인 것 같다라는 징조가 여기저기서 보이고 있는데 그만큼 어, 암호화폐가 현물 경제에 또 반대되다 보니까 현물 경제가 현실 경제가 좀 어렵다 보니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가 올라갔다는 얘기가 되고 도- 동시에 지금 암호화폐가 안 좋아진 건 현실 경제가 회복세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 이런 상황에서 지난번에 얘기해 주셨던 뭐 새마을 코인이니 뭐 동일코인이니 이러한 뭔가 어둠의 코인까지도 아니고 뭔가 짜치는 코인들은 어떻게 버텨나가고 있을까요?
아, 최근에 이제 보이는 하락의 징조들은 뭐 이 시장에 이천십칠 년, 이천십육 년 이때부터 투자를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희가 늘 하는 말들이 있어요. 비트코인이 흡성대법을 한 뒤에 리플이 오르고 비트코인 캐시 골드들이 달리기 시작하면 하락장이 시작된다. 뭐 이런 되게 어느 정도의 좀 뭐랄까 팩트 기반으로 나오는 음모론들이 힘을 많이 가지고 있고 실제로 시장들이 그렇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지금도.
네.
그러면서 우리는 어차피 이 시장은 실제 그 기업의 가치나 기업의 본질, 기업이 하고 있는 어떤 뭐 로드맵보다 암호화폐 가격이 어떻게 되고가 주를 이루는 시장이니까 그 가격은 막 아시다시피 세력들이 막 조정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 세력 형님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는 시장이 된 거죠. 근데 또 최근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김치 프리미엄, 이게 또 미친 듯이 막 끼기 시작합니다.
음. 네.
이 김프는 진짜 오 분이면 다 꺼질 수 있는 금액이거든요.
네.
그러면 지금 사는 사람들은 언제 그 오 분이 닥칠지 모르는 그 불안감을 안고 그 리스크를 안고 이걸 사는 거예요.
네.
근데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현실 세계의 어떤 투자 자산들이나 경제가 좋아지니까 이쪽 시장에 또 뚜렷한 관심이 안 보이는 거냐? 그것도 사실 맞는 말이거든요. 지금 보면 부동산도 다 좋다 하지, 주식도 다 좋다 하지 이러니까 암호화폐 거래소가 유일한 대안이 아닌 상황인 거죠. 그런 상황에 지금 또 예전처럼 거래소들이 헤징이 가능한 비트코인 개수를 충분히 보유하고 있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현금화 요청을 했을 때, 그리고 코인을 다른 거래소로 넘기는 요청을 했을 때 바로 대응이 쉽지 않은 상황이 오고 있어요. 그게 언제 왔냐면 이천십칠 년 말에서 이천십팔 년 초에 왔던 겁니다. 지금 또 오고 있습니다. 이건 뭘 뜻하느냐? 또 거래소들은 이 위험을 헤징하지 않고 그냥 당면한 거래 수수료만 받으면서 배를 불리고 있었다 라는 걸 뜻해요.
네.
왜냐면 거래가 일어난 만큼 다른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을 사와서 채워넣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실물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서 장부상의 그 인터넷 장부상에서의 그 개수만 왔다 갔다 하는 시스템을 두다 보니까 이 개수와 이 개수의 차이가 엄청 벌어진 거죠.
음.
근데 이거를 그러면 비트코인이 쌀 때 많이 채워놔야 되거든요.
아, 네.
그런데 못 채웠어. 그러면 비트코인을 싸게 만들어야 돼요.
그 방법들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우리는 이천십칠 년 말에서 이천십팔 년 초에 이미 봤어요.
음.
갑자기 사백만 원이 되고 막 이런 거 봤잖아요.
네.
그러면 또 그렇게 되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는 상황에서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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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한 상황이 됐는데, 이렇게 되면 일 차적으로 다단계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네.
서울이나 경기권에 집중됐던 그 다단계 카르텔들이 지방으로 뻗어나갑니다.
음, 더 눈먼 돈을 찾아가는 건가요?
네, 지방으로 뻗어나가서 되게 점조직처럼 지방에 있는 돈들을 빨기 시작해요. 이것도 저는 뚜렷한 하락의 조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이게 뭘 뜻하냐면 더 이상 메이저 다단계, 그러니까 서울에 있는 메이저 다단계에서는 코인으로 돌리는 것들이 줄어들고 있다.
네.
더 이상 새 코인을 여기서 많이 만들지 않고 있다를 뜻하는 말이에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이다. 그래서 새마을 코인이나 이런 것들이 왜 그때부터 만들어지고 지금 풀어지고 있느냐? 지방에 뿌리기 위해서다.
그런 거 어디서 봅니까? 지방에 뭐 전단지가 놀리나요?
그 만드는 사람들이 얘기를 해요. 서울에서 이미 만들어 놓은, 서울에 있는 다단계들이 이미 만들어 놓은 코인 이름이 예를 들어 뭐, 뭐라고 하죠? 이름을 하나 정해볼까요, 우리가?
강남코인이라 해볼까요?
어, 강남코인이라면 강남코인의 웹사이트와 백서, 그 다음에 들어간 팀 리스트, 파트너십 리스트를 저한테 이렇게 가지고 오면서 복사 붙이기 좀 해주세요라고 합니다. 이름을 강북코인으로 바꿔서 이걸 이제 우리가 뿌리려고 한다 라고 하면서 내용 똑같이 가도 되고 안 중요한데 이번 주까지 만들어 달라 라고 하면서 접촉을 합니다.
음. 네. 어.
그러니까 걔네한테 그걸 이번 주까지 만들어주면 걔네는 그거를 지방에 있는 이제 그 카르텔 지방 대가리들한테 이렇게 뿌리는 거죠. 그러면 걔네들이 그걸 들고 돌아다니면서 이제 눈먼 분들한테 팔기 시작해요.
아, 지방에 노인분들이 있으면 그런 분들이 백서 인쇄해가지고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좋은 게 있어요. 투자하세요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요새는 어떻게 하냐면 아이패드 하나씩 들고 다니면서 웹을 이렇게 손으로 넘기면서 자, 봐.
네. 네.
얘네 코인이 이렇게 이렇게 쓰여. 유통에 쓰인다니까. 얘네가 지금 이미 어? 비자랑도 파트너십이 돼 있어.
<laughs>
비자랑 파트너십 그냥 결제 그거 뭐냐 에스크로 따면 파트너십 돼요.
네. 어.
<laughs> 그렇게 하면서 이제 막 현란하게 속이는, 현란, 별로 현란하지도 않은데 여튼 이제 더 이상 종이를 들고 다니지 않는다는 거죠. 아이패드. 아이패드에서 웹을 넘긴다.
그런 걸 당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얘기하는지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도 들어보고 싶은데 기본적으로 저희는 그럴 타겟들의 나이대가 아니다 보니까 저희한테 막 그렇게 열을 내고 설명하지 않아요.
네.
왜냐면 뻔히 지들보다 우리가 많이 알고 있다는 걸 알고 있어.
안 당할 줄 아니까. 음.
우린 타겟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정말 육십, 칠십 대 이상 노인분들을 대상으로 하나 보네요.
네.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그런 게 있어요.
어떤 돈을 만드는 어떤 구조를 다 잡아놓은 이제 비즈니스 모델인데 사람들을 붙이게 해요. 야, 너가 나가서 다섯 명을 이 안에 들어와서 다섯 명이 여기에 각각 영 점 이 비트코인씩 집어넣으면 너가 이제 한 영 점 오 비트코인을 받게끔 해주겠다. 이 구조를 되게 계속 다단계처럼 만들어가는 거죠. 코인, 아무 코인 없이 그냥 현금을 이제 집어넣으면 걔네가 가지고 있는 코인으로 바꿔주는, 그 걔네 웹상에서 바꿔주는데, 그런 걸로 또 네가 사람을 데리고 와서 여기서 그 사람들이 이제 하는 거를 우리가 다른 암호화폐 거래소에 거래소를 돌아다니면서 시세 차익, 차익 거래로 투자를 해서 그 버는 수익을 우리가 지분별로 공유를 하겠다.
네.
근데 너는 이제 삼 단계에 들어왔으니까 삼 단계만큼의 보상을 받는 거고, 쟤는 네가 데리고 한 육 단계니까 그만큼의 보상을 받는 거야. 그러면 이제 얘한테 가서 또 육 단계한테 네가 오 단계로 가기 위해서는 다섯 명을 데리고 와야 돼 라고 하는 건데, 이거 진짜 놀라운 게 이건 실제로 돈을 벌어요.
음.
그 위에 계단 세 개까지는 실제로 밑에 사람들이 들어올수록 돈을 법니다. 근데 그 밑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이걸 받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마- 말 그대로 폰지 사기인 거예요.
어. 네.
위에 사람들이 낸 돈을 채워주기 위해서 밑에 사람들을 계속 끌어와야 되는데 밑에 사람이 딱 떨어지는 순간 그 위부터는 이제 다 물려버리는 형태인 거죠.
음.
그래서 주변에서 야, 지금 이번에 또 그거 차익 거래로 채굴하는 거 올린다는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 그러면 전 항상 물어봐요. 네가 두 번째야? 아니면 세 번째야?
아,
아니면 하지 마.
어.
두 번째, 세 번째는 무조건 돈을 버니까. 그 그까지는.
브로커의 이제 새끼 브로커까지는 그래도 브로커니까 돈을 버는데 당하는 사람부터 돈을 못 번다 이런 느낌이네요.
네. 네. 그러니까 설계자, 그 다음에 그 프로젝트 멤버, 거기에 브로커. 그 브로커가 처음 데려온 몇몇의 사람들까지는 돈을 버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돌아가든 돌아가지 않든 이 밑에서 돈을 끌어다 줄 거니까.
그 새끼 브로커까지는 가해자 공범의 영역으로 들어와서 돈을 버는데 그 다음부터는 피해자의 영역으로 들어가서 돈을 못 벌게 되는 구조군요.
그렇죠.
며칠 전에 제 친구가 비트코인 암호화폐 뭐 했대요. 뭐 이상한 짜치는 코인에 들어갔는데 되게 시장이 좋은 것 같아가지고 팔백을 넣었대요. 근데 이백으로 떨어져가지고 백을 빼고 백만 넣어놨다. 숨만 쉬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웃긴 거예요. 지난번에 방송을 찍었던 게 생각이 나가지고 그래서 무슨 코인에 넣었니?
네.
했더니 얘기도 못 해주더라고. 무슨 어떤 뭐 세력의 얘기를 들은 건지 얘기하신 그런데 다리에 다리에 한 네다섯 번째가 돼가지고 피해자의 신분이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아니 어떻게 다섯 배까지 뛰, 뛰는 걸 봤는데 자기는 더 버텼어야 되는데 뭐 어떻게 됐다 이러는데 뭐 말이 안 되는 소리 같은데 어쨌든 <laughs> 팔백이 삼천오백이 될 수 있는 거였는데 자기는 실수해서 이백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너무 드라마들이 똑같아요. 그냥 그 사람들은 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야, 이거 내가 이때 잘 팔았으면 돈 벌 수 있었는데.
아.
근데 백이면 백 잘 판 사람들이 없어.
음.
그러니까 그 팔 시간을 안 주는 거예요. 그냥 눈앞에서 이게 당연히 막 삼만 오천 원, 막 삼천오백 원 갔다 왔겠죠.
네.
근데 어차피 그때 매도 눌러도 안 팔려요.
살 사람이 없나요?
그냥 진짜 가격이 올라가는 순간 거기 찍혀있는 금액이 폐기돼서 거래가 되는 형태로 진짜 순식간에 확 갔다 오는 형태면 내가 올려놔도 어차피 안 팔리고 그 밑에서 거래가 일어나고 끝났을 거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진짜 그 오르는 그 순간에 팔기는 정말 쉽지 않아요. 내가 봇을 돌리지 않는 이상.
음.
근데 봇을 돌려도 그 봇들도 내가 어떻게 어떤 알고리즘을 통해서 돌리느냐도 되게 중요한데 절대 그 자동 거래하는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봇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설계자들이 만든 봇이 더 낫겠죠.
그죠?
그렇군요. 주변에 암호화폐 투자해가지고 돈을 잃는 친구들에게는 뭐 어떤 말을 해줘야 될까요?
제일 중요한 거는 바,
넌 병신이야 라고 해버릴까요?
아, 병신이야라는 말을 제가 되게 많이 해봤거든요.
네.
아, 안 통합니다. 그러니까 더 병신짓들을 하기 시작해요. 이제 자기의 존재, 그리고 자기의 존재의 이유를 깨닫고 더 훌륭한 병신짓들을 수행하기 시작합니다.
음.
아, 나는 병신이었구나 하면서. 그래서 그냥 반응을 안 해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고요. 그러니까 뚜렷하게 동조를 안 해주고 그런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야, 그거 사기야. 거기 들어가봤자 어차피 안 되라고 하면 그게 사기가 아님을 증명하기 위해 더 뚜렷한 병신짓을 해요.
돈을 받군요.
이걸로 돈을 벌 때까지.
음. 음.
그러면 처음에 팔백에서 이백이 됐는데 나중에 팔천을 넣고 빚을 끌어오고 이딴 짓들을 반복을 하면서 아니야, 오를 거야, 기다려봐
아. <laughs> 아,
를 하고 있는 친구의 모습을 볼 수 있겠죠.
아, 재밌네요. 오늘 또 잠깐 시간을 내서 암호화폐 최신 근황을 얘기해주신 또 게스트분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모셔볼 테고, 저희 또 블록체인 편이 조회수가 또 많이 나왔어요. 특히 팟캐스트 쪽에서 많이 보셨는데 여러분들 궁금한 거 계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전문가를 잡는 전문가 콘텐츠는 유튜브와 팟빵 양쪽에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안녕.